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전입니다. 어, 미국 시장, 우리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에이치엘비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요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먼저 미국 시장 얘기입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 어, 파월 의장의 잭슨홀에서의 발언이 있었죠. 어, 뭐 여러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다 아시겠습니다만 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기준금리를 조정해야 할 구간에 이제 시기에 들어왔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구월 사실상 금리 인하를 확정시켰습니다. 어, 이거 한마디로도 일단 미국 증시는 강한 반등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음, 일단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오늘 뭐 어떻게 움직일지 또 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어, 제가 볼 때는 일단 구월 에프오엠씨에서의 금리 인하를 시장은 이미 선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추후에 한 차례 눌림, 에프오엠씨 전에 한 차례 눌림이 나오면서 이게 뭐 더 얼마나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뭐 구월 초나 해가지고 한 차례 한번 누름이 나와야만이 이후에 에프오엠씨 이후에, 어, 뭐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어, 이 반영이 또 추가적으로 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고, 만약 오늘 요렇게 올라가면서 뭐 일부 조금 더 올라가는 정도 수준에서 그냥 뭐 큰 변화 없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되면, 음, 에프오엠씨 이후에는 별 변화 없거나 아니면 눌림 가능성이 생깁니다. 오히려 이제 선반영을 다 한 거기 때문에. 변수는 이날 얘기했던 대로, 어, 금요일 날 얘기했던 대로 파월 의장이 일단은, 음, 금리를 내리긴 할 건데 얼마나 내릴지는 이후 어떤, 음, 지표들을 더 봐야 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 다음 주부터 나오게 될 고용보고서, 지금은 물가 쪽 얘기보다는 고용의, 고용 쪽 지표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하는 구간이고요. 시장 그렇게 반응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 파월 의장이 금요일날 얘기했던 상황을 보게 되면 고용의 냉각을 더 이상의 추가적인 냉각을 원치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고용이 더 중요해진 거고, 이제는 고용이 너무 약해지면 오십 비피, 어, 빅 스텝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데, 바꿔 얘기하면 이 부분은 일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구간에서 오십 비피를 내려야 하는 상황으로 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반대쪽에서는 그러면 왜 칠월에 안 내렸느냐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좋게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닐 수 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뭐 그런 시각에서 볼 수 있겠고, 개인적으로는 그냥 무난하게 예상치 정도 수준으로 나오면서 어, 베이비 스텝으로 계속 진행을 하는 게 일단은 맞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그렇게 가다가 뭔가 변수가 생기면서 빅 스텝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온다면 그때 가서 하는 건 괜찮습니다만, 지금 구간에서 첫 스타트를 빅 스텝부터 끊게 되면 왜 정작 안 했느냐라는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한 어, 이 시각들이 더 우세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일단 뭐 그 부분이 하나 있는데, 어쨌든 뭐 파월 의장은 금리 인하를 사실상 선언을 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일정 이상 반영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뭐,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나, 그 다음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도 이날 발언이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어, 금리 인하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이 두 분은 터미널 레이트, 어, 그러니까 금리 인하의 거의 끝이 삼 점 영 정도를 예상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삼 퍼센트 전후, 삼 퍼센트 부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뭐, 이게, 어, 삼 퍼센트 부근, 이게, 어, 마지막, 그러니까 그러면 금리가, 이제 중립금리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삼 퍼센트로. 뭔가 조금 안 맞을 수 있는 게, 지금 파월 의장이 얘기한 부분이나 다른 연준 위원들이 얘기하는 부분들 중에 내용을 보면 이 퍼센트로 물가가 내려갈 것에 대한 확신이 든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금리를 내리기 시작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금리가, 아니, 물가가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금리를 삼 퍼센트로 둔다고요? 뭐, 뭐 좀 안 맞는 상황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게 뭔가 지금, 음, 이게, 이걸 조금 더 과하게 얘기를 한 것인지, 연준 위원들이, 아니면 요게 조금 잘못 판단된 것인지, 이후에 이건 나중에 뭐 결론이 나오겠습니다만, 일단 지금 현재 상황에서 놓고 보면, 어, 요 부분은 나중에, 어, 논란의 여지가 좀 있는 부분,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같은 경우는, 음, 터미널 레이트를 얘기하지 않았어요. 어, 밑에 있다라고만 얘기를 했습니다. 이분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물가가 대신 물가가 이 퍼센트 위에서 고정되는 상황은 안 나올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퍼센트로 내려갈 자신이 있대, 이제 내려올 걸로 확신된다, 뭐 이렇게, 어, 얘기를 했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일단 뭐 그런 정도 얘기가 있었고, 결국 구월 금리 인하가 공식화되면서, 어, 미국 증시 급등이 나왔는데, 특히나, 어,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지수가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우리 시장에서 좀 더 기대를, 나스닥도 올랐고 반도체도 올랐고 러셀 지수 그 폭등을 했고 이랬기 때문에 좀 기대를 좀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역시나 우리 시장 오늘 뭐, 어, 뭔가 이 기존대로 가는 모습, 정상적으로 가는 모습, 어, 오늘도 여전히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그런 정도, 어, 우리 한국 시장 얘기는 좀 이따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민간 전망 쪽에서 얘기를 보면 유비에스가 연준의 금리 인하, 금리 인하 전망에 대해서 이제 우리, 어, 시각을 좀 바꿨다. 어, 남은 세 차례 에프오엠씨에서 각각 금리 인하 모두 다 나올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미국의 경기 침체와 관련해서는 뭐 요번에 지디피 또, 어, 수정치를 봐야 되겠습니다만, 어, 이번 주에 음, 시장의 우려는 너무 과도한 것 같다. 아, 이런 쪽의 얘기들도 있었고요. 핌코라는 곳에서는, 어, 향후 앞으로 여덟 번의 에프오엠씨, 내년까지 여덟 번의 에프오엠씨에서, 어, 기본적으로 여덟 번 모두 이십오 비피씩 내릴 걸로 본다. 그러면 이 퍼센트 정도 내리는 겁니다. 삼에서 삼 점 이오에서 오, 삼 점 오 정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내년까지 일단 뭐 그런 정도. 그리고 그 사이에 혹시나 미국 경제의 어, 침체가 좀 가파르게 진행된다면 중간중간에 오십 비피 가능성도 열려는 있다. 뭐 이런 정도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닉 티미라오스 기자의 얘기, 뭐 굉장히 중요한, 어, 이게 놀라울 정도로 이분의 말씀이, 어, 그대로 다 지금 연준 위원들 얘기하는 대로 그대로 지금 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한두 번 겪어본 거 아니지만요. 자, 고용 지표에 따라서 혹시나 큰 폭의 금리 인하 가능성도 열려 있다. 이렇게 얘기는 빅 스텝도 열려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이제 고용 지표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 년 전, 어, 파월 의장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경기가 조금 깨지는 것까지도 우리는 감내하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다. 경기 깨지는 거 인정 못하는 상황이다. 그래서 금리를 계속 내려야 한다. 뭐 이런 쪽의 얘기들로 일단, 어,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그 외에 뭐 국제유가 좀 올라왔는데 이란 상황하고 이스라엘 하마스 상황은 잠시 후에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미국 시장은 그래서, 어, 반등이 좀 나왔고 만 팔천 포인트 부근에서 일단 딱 대기를 해놓고 있죠. 어, 눈치를 본다는 얘기입니다. 요거 넘기게 되면 일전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거 넘겨서 위로 또 한번 올라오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구월 에프오엠씨는 잘해야 본전 아니면 하락 이렇게 될 가능성 높고요. 이 자리를 넘긴다 하더라도 이후 바로 밀리거나 아니면 여기 부근 지금 만 칠천오백에서 만 팔천 사이에 박스권 흐름 그냥 진행을 하면서 엔비디아 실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또 변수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옆으로 기는 흐름이 나오게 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한다면, 음, 에프오엠씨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일단 그게 가장 큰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어, 일단 뭐 미국 시장 얘기는 뭐 그런 정도 어, 말씀을 좀 드리면 될 것 같고, 금리 인하는 사실상 어, 거의 선반영을 하고 있는 분위기다. 근데 우리가 지금 반영을 못 하고 있는 거죠. 이제 뭐 금리 인하를 전혀 반영을 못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지금 조금 애매한 게요. 바이오 올라오잖아요. 뭐 이차 전지도 지금 조금 괜찮잖아요. 오늘 시장 지금 상황에 비해서 보면. 그렇다라고 본다라고 한다면 뭐, 어, 금리 인하를 전혀 반영을 못하고 있는 우리 현재 지금 시장이라고 보기에도 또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럼 오늘 왜 지금 이 모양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일본 증시도 좋지가 않아요. 우리 시장 얘기를 이제 보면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일단 엔화 강세입니다. 일본 증시가 지금 그, 어, 하락세가 제법 큰 이유가 엔화가 지금 백사십삼 엔대까지 지금 떨어졌습니다. 어, 달러 엔 환율이 백사십삼까지 떨어졌는데 이거, 어, 굉장히, 어, 엔화 강세가 지금 강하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어, 지금 전반적으로 조금 눌림이 좀 진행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어, 미선물 쪽도 뭐 약간 장 초반에, 어, 음, 그러니까 이 약보합권 정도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공박, 강보합권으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 생각해 보면 꼭 이것 때문만은 아닌 것 같고요. 한 가지를 더 본다라고 한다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어, 이스라엘 하마스 상황이 아닌가 일단 생각이 되는데, 먼저 이란이 주말 동안에, 음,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은, 어, 열려 있다. 반드시 해야 될 우리가 할 수 있는 권리고 의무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어, 우리가 당한 게 있, 있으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 적시에 적절한 방법으로 진행을 할 거다. 과도하게 막 이렇게 전면전 이런 개념은 아니다라는 거고요. 일단은. 자, 그 다음 이제 그건 하나 따로 딱 떨어져 나가는 내용이고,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상황에서는 지금 헤즈볼라와의 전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어제 이건, 어, 제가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 어제 속보로 나오는 상황으로, 어, 바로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입니다. 기본적으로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공-, 대규모 공격, 미사일 공격을 하려고 하는, 어, 징후가 포착됐다라고 해서 이스라엘이 선제 공격을 했습니다. 리비아를, 어, 레바논을, 죄송합니다. 어, 선제 공격을 했고요. 이 선제 공격 이후에 약 한 삼십 분 정도 뒤에 역시나, 어, 미사일 대규모 드론 해서 헤즈볼라의 이스라엘 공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아침에, 어, 한 다섯 시 무렵쯤이었나요? 제가 봤던 뉴스가 시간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한데, 어, 그때 무렵쯤, 음, 헤즈볼라가 우리의 보복 공격은, 우리가 이제 보복 공격을 했던 이유가 지난달에 우리 지도자가 죽었기 때문인데 그거에 대한 보복 공격은 끝났다라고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숨은 돌리는 상황이 됐던 거고, 이스라엘이 그 사이에, 어, 우리가 지금 공격을 하고는 있지만 우리는 전면전을 원치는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주말 동안, 어, 이스라엘 증시는 이 퍼센트 가까이 일 점 구칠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일요일 날 폭등을 했고요. 사상 최고가를 깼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게 전쟁하는 나라들조차도 사상 최고가를 찍는 마당에 뭐 진짜 뭐 누구나 다 지금 사상 최고가를 다 한 번씩 올해, 어, 찍은 상태, 어, 그런 정도의 상황인데 우리만 지금 뭐 하는 건지 사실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일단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어제 헤즈볼라를 공격을 하면서 동시에 가자지구 공격이 또 있었습니다. 이 가자지구 공격을 하면서 또 민간인 사상자가 칠십여 명 또 발생을 했답니다. 사실 지금 뭐 이스라엘은 뭐 거의 제가 봤을 때 네타냐후는 눈에 보이는 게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해서는 뭐 어떤 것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는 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남의 나라 민간인들을 죽이면서까지 할 수 있는 권리는 누구의 어디에도 없을 것 같은데 과연 이 지금 전쟁이 끝나고 나서 국제사법재판소라는 곳에서 이게, 어, 네타냐후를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미국이 지금 뒷배가 있으니까 이게 안 된다라고 한다면 이 갈수록 유엔은 힘을 계속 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도 전혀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듯이 이렇게 되면, 어, 진짜 좀 이 세상이 조금 더 더 어지러워질 수 있는 가능성도 뭐 지금 당장은 아니고 뭐 향후 몇 년 안에 있지 않을까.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트럼프까지 만에 하나, 어, 정권을 잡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 시기가 더 당겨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고요. 일단 뭐 그런 정도 상황까지가, 어, 오늘 아침까지 있었던 상황이고요. 어, 우리 시장을 보면 오늘 일단 미국 시장의 어떤 영향으로 강세 출발을 했잖아요. 강세 출발을 했는데 일단은 오늘 아침에 움직이는 상황을 보면, 어, 재건주들이 지금 많이 밀립니다. 재건주들이 지금 밀리는 상황이고 지금 그래도 아래꼬리 달고 올라오네요. 그리고 에너지 섹터들이 초반에 강세를 보였고요. 지금 또 사실, 어, 에너지 섹터들 같은 경우 윗꼬리 살짝 달고 지금 또 조금씩 밀리고 있는 흐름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 중동발 리스크가, 어, 우리 시장에 좀 작용을 한 것 아닌가. 아, 이게 이제 중동발 리스크가 작용을 한 게 아닌가 일단 보여지고, 이후에 반등이 조금 나오는 듯 했습니다만 지금 방송 시작 이후에 지금 다시 또, 어, 조금 조금씩 스물스물 눌리고 있는데, 자, 눌리는 강도를 한번 볼까요? 뭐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아, 이 외계인들, 음, 프로그램 비차익 거래가 지금 상당하네요. 음, 시장 전체적인 수급도 보면 음, 일단은 중립 이하인 상황이고요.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 어, 외계인들의 지금 현물 매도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선물 매수가 있기는 합니다만 제한적이고요. 어, 전반적으로는 조금, 어, 매도가 조금 더 나오고 있는, 현물 매수가 안 들어오면 뭐 지수를 땡겨 올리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선물만 가지고 지수만 버텨내는 거고 안에 그렇게 되면 내용은 별로 안 좋아지거든요. 지금 계속 요즘 우리 시장 계속 그런 상황인데, 어, 달러 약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금리 인하 하겠다라고 했으니까. 달러 약세에 지금 원화 강세도 약간 진행되면서 지금, 어, 환율은 살짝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외계인들 안 들어옵니다. 이게 외계인들이 안 들어오는 거, 그러니까 선물로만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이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 국내 지금 투자자들이 달러로 바꿔가지고 미국으로 자꾸 나가기 때문에 그 부분도 또 일부 영향을 또 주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최근 뭐 상황을 놓고 보면, 올해 상황을 놓고 보면. 그렇기 때문에 올해, 어, 우리 시장이 지금 글로벌 증시하고 제대로 지금 키 맞추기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뭐 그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또 뭐 근본적인 부분은 지금 금투세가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 어, 중동 리스크도 일부 좀 작용을 좀 했던 것으로 보여진다. 그리고 엔화 상태 뭐 이런 것들, 어, 이게 이제 지금까지 진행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일단 시장 상황 그렇고요. 어, 바-, 반도체 섹터들이 오늘 강보합 강세 출발을 했습니다만 현재 약세 전환돼서, 어, 움직이고 있고, 바이오 섹터들 혼조 출발을 했습니다만 현재 강세 강보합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정도. 그리고 시총 상위, 어, 얘는 또 마이너스로 돌아섰네요. 시총 상위주들 쪽에서 조금 반, 바이오 섹터들 오늘 좀 강세 흐름이 좀 나타났죠. 지금 윗꼬리를 조금 달고 있는 모습이기는 한데 일단 뭐 그 부분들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 value-up 섹터들 강보합권 현재 유지하고 있고, 이차전지 섹터들 같은 경우도 현재, 어, 강세 흐름, 특히 이제 뭐 화, 화재 관련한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강세 흐름들이 조금 진행되고 있는 게 현재까지의 흐름입니다. 테마주 쪽에서 놓고 보면, 음, 냉각 시스템, 음, 액침 냉각 관련한 부분 관련주들 강세 흐름 나타나고 있고, 건설주들 지금 좋습니다. 어, 건설주들 강세 흐름 나타나고 있고, 역시 금리 인하 어떤, 어, 수혜로, 어, 저가항공, 항공사들 움직임 좀 있고요. 그리고 에너지 관련주들, 어, 움직임들이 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어, 일단은 뭐 아주 강한 흐름이라기보다는 그냥, 어, 강보합권 전후 개별주 장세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겠고요. 코스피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신한지주, 삼성전자, 우케이비금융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정도, 유한양행까지 매도가 좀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에이프릴바이오 오늘 뉴스가 있었죠. 그래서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중앙첨단 소재 티엔엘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에스티팜, 오스코텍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 어, 오전장입니다. 자, 일단 지금 또 스물스물 눌리고 있는데 오늘 바닥을 어디서 잡아줄 수 있을지, 예를 들어서 지금 구간 정도에서라도 바닥을 좀 잡아주면 저점을 조금씩 높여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오후장 들어와서도 조금은 좀, 어, 뭐 시장의 흐름이 나쁘지는 않지 않을까, 지수 흐름이 그렇게 보여지긴 하는데 과연 그 부분을 지금 이 자리를 지금 현재 구간을 좀 지킬 수 있을지, 어, 코스피 지수적으로 놓고 보면 한 이천칠백삼 포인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천칠백삼. 요 정도 자리를 좀 지킬 수 있다면, 분봉상에서 지킬 수 있다면, 음, 뭐 일단은 좀 이 바닥을 조금씩 잡으면서 조금 조금씩 위로 올려줄 수 있는 흐름 가능성도 좀 열려 있는데, 어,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 금리 인하가 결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결정됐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또 반영이 됐는데 우리 지금 반영을 또 못하고 있는 부분은, 어, 또 막 굉장히 많이 아쉬운 부분이죠. 이게 이제, 어, 금투세 관련해서 빨리 좀 결정을 좀 해주는 부분들이 좀 필요합니다. 진짜로. 이렇게까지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나중에 만에, 만약에, 어, 유예되거나 폐지가 됐을 경우에 우리 시장 흐름 한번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제 단기간의 흐름도 일정 정도 있겠습니다만 좀 긴 호흡에서 이제 올해 어차피 연말 되면 또 대주주 요건 때문에 바로 또 있는 상황이 다 들어올 수는 없을 텐데, 그러니까 내년 초반까지 해가지고 놓고 보면 계속, 어, 전반적으로 상반기 때 거의 꼴찌 분위기였다면 이 하반기에서 내년 초로 넘어가게 되면 만약에 이제 유예나 폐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거의 상위권에서 놀 겁니다. 상승률이. 일단 뭐 그런 정도, 어, 말씀을 드리겠고, 어, 차트상으로 놓고 보면 결국은 또 결과론적으로 따지면 차트적으로 뭐 봤을 때 백이십일 선 또 두드러 맞은 상황이 된 거고요. 이천육백팔십 포인트 지지 테스트 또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모멘텀도 지금 없는 상황. 그리고, 어, 미국 시간 수요일, 어, 엔비디아 실적 발표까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눈치를 또 봐야 되는 상황. 피씨 눈치도 봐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어, 원래 오늘 강하게 좀 땡겨 올려가지고 이천칠백삼십 포인트 위로 올려놓고 여기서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또 한 단이 아래에서, 한 단 아래에서 지금 힘을 못 내고, 어, 한 단 아래에서 지금, 음, 또 이 눈치를 봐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어, 이 금리 인하라는 엄청난 어떤 수혜를 또 그냥 건너뛰는 상황이 돼버리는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서 좀 많이 아쉬운 상황이긴 합니다. 예, 그만큼 어려운 거죠, 우리 시장이. 자, 에이치엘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어, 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일단 이 흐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어, 옆으로 좀 기면서 이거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를 하는 경우와 위로 바로 당겨 올리는 경우 두 가지 경우 있을 수 있고, 밑으로 내리는 경우는 일단 좀, 어, 제한적이지 않을까 일단 보여지는 상황인데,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지금 현재까지의 흐름을 보면 거래량 삼십삼만 주, 그러니까 거래량을 아예 거의 안 만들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어, 약간 강보합권 출발 이후에 어, 현재 눌림이 좀 진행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거 장 마감할 때쯤 돼가지고 아래꼬리 쫙 달면서 도지전으로 만들 것 같아요. 그냥, 어, 도지전으로 만들면서 하루 눈치를 보는 거죠. 그렇게 되고 나면 내일은, 어, 추가적으로 또, 어, 반등 가능성이 또 조금 더 높아집니다. 상승 가능성이. 주봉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요번 주 그냥 아래꼬리 정도만 좀 달고, 어, 도지 전후나 아니면 살짝 양봉 몸통 가진 정도만 만들어줘도 좋고요. 어, 아니면 정상적으로 본다면 다시, 어, 이 구만 원대 위로 올라오면서 지난주 이 음봉을 다 회복시키는 흐름 나온, 요게 기본적으로, 어, 나와야 되는, 보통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높은, 어, 그런 정도의 흐름이다. 일단 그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마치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죠. 마치겠습니다.